실전 사 회 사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자, 실전 사 회 사십일 번도 어, 괜찮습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지문도 잘라내기도 좋고요. 어, 잘라내서 문제 마-, 만들기가 되게 좋고요. 어, 일단은 자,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사회에서 그죠? 사회 변화와 우리 자연 현상에서 자연의 변화 있죠. 자, 사회 변화와 자연 변화 중에서 어떤 변화가 빠르죠? 사회 변화가 빠르죠. 그죠? 사회 변화 겁나 빨라요. 특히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죠. 지금 상상도 할 수 없잖아요? 제가 가끔 여러분들한테 야, 나 I love school 했어. 너희들은 페이스북 한 다음에 요즘 또 페이스북도 좀 뒤처져 있지, 그지? 싸이월드 했어, 선생님은. 이러면 와, 저 사람 어느, 어느 세계에서 온 거야? 근데 싸이월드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고. 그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사회 변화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심지어 우리 강사, 강사들도요, 작년에 했던 거 그대로 하잖아요? 바로 도태돼요. 바로 도태돼요. 그, 진짜 그래서 우리 현대사회에서 진짜 강한 사람 뭐야? 일타 강사가 아니야. 내가 볼 때는, 내가 볼 때는 내가 제일 우리 강사들 분 중에서 존경하는 강사가 누구냐면 이기상 선생님, 이기상 선생님. 어, 한국지리의 이기상 선생님. 그분이 인강 거의 일 세대세요. 거의 일 세대, 일 점, 정확히 일 점 오 세대입니다. 그 전 이기상 선생님 중에 전에 이제, 어, 뭐 이과 학생들 잘 모를 수 있겠지만 한국지리 이기상 선생님. 어, 그러니까 그분은 정말 오래 하고 있어. 그리고 독보적이죠. 그러니까 대단한 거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현대, 우리 지금 현대 사회에서 제일 강한 놈은 그런, 그런 거 있잖아. 강한 놈이, 그지? 오래 가는 게 아니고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다. 어, 이런 영화 대사가 있습니다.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 반짝반짝 스타들이 있죠? 근데 걔네들이 항상 져. 근데 진짜 톱 스타들, 연예계도 마찬가지지. 쭉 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지? 그런 사람들이 이제 거기 거장이라는 이름이 붙죠. 그지? 뭐 가요계에는 여러분 모르시면 조용필. 그지? 뭐 이런 사람들. 아, 저도 조용필을 듣진 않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조용필 누군지 모르시는 분도 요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런 사람들. 그래서 사회 변화가 정말 빠릅니다. 어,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똑같은 거 하면 그냥 바로 도태되거든요. 그죠? 인간 강사들 중에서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 누구지 하는데 하, 지금 일타 선생들은 비교하지 않을 정도로 화려한 세계를, 시절을 보냈던 선생들이 계세요. 근데 아직도 하세요. 여러분 인강 보면요. 뭐 메가스터디든 어디든 인강 가시면 저기 이게 순서대로 돼 있잖아요. 저기 밑에 계신 분들 몇 분 계셔. 그분들 옛날에 정말 화려했어. 그죠? 그러니까 사회 변화가 자연 변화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죠? 어, 그러다 보니 사회 변화가 자연 변화보다 훨씬 빠르다 보니까 이 진화에 대한 압력이 압력이 달라. 즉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은 진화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얘네들은 반드시 진화를 해야 돼. 진화를 해야 생존할 수 있어. 근데 자연 변화는 사회 변화에 대해서 그렇게 뭐 하지 않아? 빠르지 않아. 어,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조금 느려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 그 마찬가지야. 자연 변화는 사회 변화가, 변화가 느리기 때문에 진화가 필요하지 않아. 진화 별로 필요 없어. 진화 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된단 말이야. 그죠? 어. 그래서 만약에 근데 봐봐 이거야. 그럼 사회 변화, 변화가 빠른 세계야. 그러면 얘네들은 진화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 얘들아? 진화를 안 하면 도태되는 거야. 반대로 자연 변화에서는 진화를 빨리 할 필요 없어. 천천히 변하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진화를 해버렸네? 그죠? 시대를 너무 앞서가 버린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도태되죠. 어. 여기서 오히려 진화를 해버린, 빨리 해버리면 도태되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이 지문에서는요, 사회 변화에서는 진화를 해야 된다. 빨리 변해야 된다. 자연 변화에서는 진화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회 변화는 되게 빠르다라고 하셔야 되고 자연 변화는 상당히 느리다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거는요, 뭐 순서도 가능하고, 어, 뭐, 뭐 다, 다 가능하죠. 뭐 삽입도 가능하고요. 삽입도 가능하고, 빈칸 어휘 다 가능합니다. 뭐 어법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다 가능해요, 다. 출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죠? 자, 그래서 가볼게요. 자, 보시면, 자, there is a distinction. 자, 차이가 있대. distinction 구분이니까 차이가 있어. 뭐 사이에? Between social, 사회와 그리고 physical environment, 자연이죠. 그죠? 어떤 물리적 환경이니까 자연 사이에는 차이가 있어. 그리고 the different type of selection pressure. 그죠? 나오죠?
다른 유형의 어떤 선택 압력이, 그죠? 어, that they represent, 그죠? 걔네들이 보여주는 다른 선택 압력들 사이에 어, 그런 것들이 존재한대. 차이점들이 존재한대. 그래서 얘들아, 일단은 여기 형광펜 차이가 있다. 어, selection pressure니까 어떤 진화, 선택 압력이라는 건 선택 압력이라는 건 진화예요, 여러분. 진화. 어. 즉 내가 진화해야 된다는 그 그것에는 어떤 차이가 존재한다. This is because 이것은 왜 그러냐면 the physical environment, 그죠? 어떤 자연 세계는요. 자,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어, 잘 변하지 않는다. 그냥 밑줄만 쳐놓겠습니다. 쉬운 거니까. Change a lot less, less 안 변해. 그죠? 어. Less over evolutionary time. 그죠? 어. than 뭐보다? 사회적 변화보다 변하지 않아. 그지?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처음 주제 나왔죠. 처음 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사회는 자연보다 훨씬 빨리 변해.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를 A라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the qualities of gravity, 그죠? 어떤 중력의 어떤 질은요. The no different. 그 중력의 어떤 특성은 아무런 차이점이 없죠. 너와 그리고 나한테 똑같아. 중력은 뭐니까? 자연현상이니까. Than 뭐보다? They did to the first land dwelling. 자, verteb, 자, vertebrate 하면 이제 이게 척추동물이죠. 어. 뭐보다? 그러니까 뭐야? 아무런 차이가 없어. 맨 처음 있었, 육지에 살았던, 육지에 거주했던 척추 동물과 비교해서 아무런 차이점 존재하지 않는다. 즉, 맨 처음에 지금 너희들이 있는 것과 척추 동물이 있었던 중력의 양은 변화가 없다. 즉, 자연은, 현상은 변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변화하지 않는다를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봐봐. 변화하지 않는다는 걸 저 뭐라고 했어? This stability. 그죠? stability, 안정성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와 같이 변하지 않는 것. 이렇게 이런 안정성은 means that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there are certain properties of 자, tetrapod. 자, tetrapod 하면 이게 이 사지 사지 동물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 발로 네 발이 있는 동물 동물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처럼 몸통에다 네 개의 달, 팔다리가 달린 게 사지 사지 동물이야. 사지 동물의 어떤 특정 특성이래요. 특성이 있는데 including in us. 그죠? 우리 인간을 포함하는데 four limb humans니까 팔다리가 있는 그런 인간들을 포함한 그런 사지동물의 어떤 속성입니다. 그리고 that are set and have not changed. 그것은 정해져 있고 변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우리 자연현상에 관한 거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것들은 변하지 않는다. 아, 여기 이미 정해져 있고 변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 문장 봐봐. 자, tetrapods, 사지 동물은 have a good solution to the problem of bearing weight under gravity. 그죠? 어떤 어, 중력 안에서 어떤 어, 문제에 대한 어떤 좋은 해결책이 됩니다. 그죠? 어, 맞잖아. And any mutation. 자, mutation, mutation. 야, mutation은 뭐야? Mutation은 이거죠. 진화한 거야. 돌연변이는 진화한 거야. 그래서 지금 봐봐. 자연현상은 안 변했어. 환경이 별로 안 변해. 근데 돌연변이 진화를 해버렸다는 거야. 그럼 진화는 지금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자연현상이니까. 안 좋다고 하죠. Are likely to result in 결과를 낳는데 lower survival and reproductive outcome, lower fitness. 그죠? 그래서 요거 뭐 lower. 근데 벌써 lower가 지금 두 번 나오기 때문에 뭐 여기를 잘라내던가 어, 여기 잘라내서 나온다던가 아니면 어, 이게 나오면 이제 차라리 요걸 쓸 수 있어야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면 그냥 읽다 보면 mutation 당연한 얘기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선 진화를 의미하는 거야. 그죠? 진화를 의미하는 거야. 자, 그래서 로, mutation 별표 쳐놓으시고 어, 그리고 여기를 B라고 하겠습니다. B. Tetrapods 연결되는 거야. Tetrapods에서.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그 다음 문장. 어, 죄송해요. 이거. The, 근데 the social environment, 사회 환경은 made up primarily of other humans, 다른 인간들에 의해서 주로 구성되어지고 또한 more broadly other animals, 좀 더 폭넓게 다른 동물들을 어, 동물들에 의해서 구성되는 그런 사회 환경은 말이죠. Is 자, 뭐라고? Completely different matter. 완전히 다른 문제다. 저 완전히 다르다는 건 뭐야? 빠르다. 그래서 얘들아, 그 다음 문장, 이거, 이 문장이 이제 삽입이 돼야 되는데, 삽입이 가능해. 삽입이. 앞에까지는 자연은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이제 사회로 넘어왔어. 사회로 넘어왔어.
사회로 넘어오니까 in this environment, 그죠? 이 환경이란 건 어떤 환경 얘기하는 거야? 사회 환경이잖아. 그치? 조심해라. 여기서 앞에 문장 삽입 주의해. 이 환경은 뒤에 뭐 나와? Humans have to react to situation as they occur. 그죠? 어. 이거 사회 환경이잖아. 뒤에 있는 게. 그러니까 앞에 삽입 대비해주고 이거 여기를 우리 몇이지? C죠? 어, C라고 해주세요. C라고. C라고 해주시고. 즉 이런 사회 환경에서는, 자, 다시 말할게요. 이런 사회적인 환경에서 변화가 빠르기 때문에 진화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해야 된다. 즉 제각제각 진화를 해야 돼. 그래서 human have to, 자, 형광펜 칠게. React to situation. 자, 화, 상황에 반응해야 돼. As they occur. 걔네들이 일어났을 때, 즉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반응해야 돼. 바로 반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도태되죠. 코로나 일어났잖아. 바로 반응해야 돼. 바로 반응한 사람들은 승리하는 거고 도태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 코로나가 지나가겠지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끝나는 거야. 안 지나가잖아. 그지? 어. 자, here 여기에 doing the same thing every time a situation occurs. 자, 이분 봐봐. doing이야. 똑같은 걸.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똑같은 걸 한다는 건, 여러분. 똑같은 걸 한다는 건 진화한다는 거에 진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진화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똑같은 걸 한다는 건 진화를 못한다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진화를 못하니까 살아남냐 살아남지 못하냐? 살아남지 못한다고 해야 되겠지. 세 예를, 예를 들어, 자, 이런 거 다 날려버리자. 어, 쓸데없는 얘기. 자, 여기죠. Would be, 자, 뭐가 된다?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Distinct, 자, disadvantage, disadvantage, disadvantage 쓸 수 있어야 되고, 왜? 이걸 이해해야 되니까. 이걸 이해해야 disadvantage라고 할 거 아니에요. 어휘 추론도 괜찮고 빈칸도 괜찮죠. Because 왜냐하면, 왜 안 좋냐면, 자, 왜 안 좋냐면, 야, 왜 안 좋겠, 안 좋겠어? 도태되기 때문에 안 좋겠지. 도태되기 때문에. 도태된다는 건 뭐야? 남들이 나를 앞서가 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The other animal, 나머지 동물들이나 인간들이 뭐 하기 때문에? 뭐 하기 때문에? 앞서가기 때문에. 자, evolve, 진화하는데 a response, 그죠? 어떤 반응을 진화시키는데 어, 어떻게? To out, outwit you. Outwit은 무슨 뜻이에요? 능가하는 거죠. 너를 능가하도록 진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evolve our response to outwit. 여러분, outwit 별표. outwit에다 별표 치시고.
알겠지? 어. 자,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읽어보는데 어, 제가 안 넣었네. 그 마지막 문장, 그 다음 문장. It is much better. 훨씬 더 좋을 거래. 뭐 하면? 뭐 하면 조, 좋을 거라고 하시는데 진화하면. 그래서 진화하면 나온다는데 if behavior response are, 자, 진화하면 행동이 더 빨리 바뀌면이죠. 바뀌면 뭐라고 했어? Flexible. 자, 얘들아, flexible 별표. Flexible 뭐야? 진화한다는 거, 바뀐다는 거, 유연하다는 건 계속 내가 그 상황에 맞춰서 바꾼다는 거죠. Flexible도 별표. 그래서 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자, 정리하세요.